공덕을 두려워하지 말라의 경 공덕경 이와 같이 세존께서 말씀하시고 아라한 거룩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나는 들었다. 수행승들이여, 공덕 가치 있는 행위를 두려워하지 말라. 공덕이라고 하는 것은 행복, 희망, 사랑, 애정, 육체의 동의어이다. 수행승들이여, 내가 오랜 세월 공덕을 닦으면서 행복, 희망, 사랑, 애정, 쾌활의 과보를 경험한 것을 나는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칠 년간 자애의 마음을 닦고 난 뒤 나는 세계가 수축하고 확장을 일곱 겁에 걸쳐 겪는 동안 나는 이 세계로 돌아오지 않았다. 수행승들이여, 거부 세계가 수축할 때마다 나는 빛이 흐르는 곳에 태어났고 거부 세계가 확장할 때 나는 텅 빈 브라흐마의 궁전에 태어났다. 수행승들이여, 그곳에서 나는 브라흐마 범천 위대한 브라흐마 정복되지 않는 승리자, 일체를 보는 자, 위력 있는 자였다. 수행승들이여, 서른여섯 번이나 나는 신들의 제왕 제석천이었다. 나는 수백 번에 걸쳐 정의롭고 정의의 군주, 사방으로 정복하여 나라의 안전을 유지하는 칠보를 갖춘 전륜왕이었다. 그런데 지방의 왕위에 대해서 말해서 무엇하랴? 수행승들이여, 그러한 나에게 이와 같은 생각이 일어났다. 이것은 어떤 종류의 내 행위에 대한 과보일까? 무슨 과보가 무르익어서 지금 내가 이와 같은 위대한 성취와 위력을 가진 사람이 되었을까? 그리고 나서 내게 이러한 생각이 또 일어났다. 내가 지금 그와 같은 위대한 성취와 위력을 지닌 사람이 된 것은 세 가지 업의 결과, 세 가지 업의 과보 때문이다. 그것은 곧 보시체의 자재의 행위에 대한 과보이다. 이것이 세존께서 말씀하신 것의 의미이다. 그와 관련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 보시, 균형 잡힌 청정한 삶과 연민의 마음을 개발하여 오래 지속되는 보시와